예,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금일 읽어드릴 종목은 네패스입니다. 네패스 주간수급 보겠습니다. 주간수급 보시게 되면 개인 샀고 외국인 팔았고 기관도 팔았다. 수급면에서 안 좋다. 이렇게 먼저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 종목은 지금 여차하면, 여차하면 쌍바닥으로 죽을 패턴이거든요. 쌍바닥으로. 그러면은 얘는 N자 목표치 되게 커요. 그러면 요, 여기서 지금 그러니까 하나, 둘, 셋, 여기까지 올 수도 있는 그림입니다. 만 칠천오백 원까지도 빠질 수 있는 그림이거든요. 여차하면. 물론 이렇게 다이렉트로 빠지진 않겠죠. 다이렉트로 빠지진 않겠지만 여기까지도 빠질 수 있는 그림이 나와요. 일봉상으로요. 많이 빠지게 된다면. 그리고 현재 상태에서 이제 일봉상으로 N자형을 제가 잡아볼게요. N자형을 잡아보면, 목표치를 잡아보면 이게 작은 N자형 목표치거든요. 요만큼 내려왔고 여기서 요렇게 내려가는 N자형 목표치가 하나 생깁니다. 요렇게. 그러니까 이만 사천오백 원, 육백 원이라는 게 요, 요 부분에 단저점이 있는 거잖아요. 단저점이. 그리고 어떻게 또 내려와야 되냐면 여기서 요렇게 해서 요만큼 내려왔고 이렇게 내려와야 되거든요. 이렇게. 그러면 이만 이천오백오십 원까지도 보여요. 이만 이천오백오십 원 이렇게까지 보이는데 다른 목표치 잡으면, 다른 목표치 잡으면 제일 큰 목표치가, 제일 큰 목표치가 이런 식으로 내려오거든요. 이런 식으로 만 육천 원대까지도 보인다. 여기, 여기까지도 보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목, 목표치가 되게 많잖아요. N자형으로 빠질 목표치가. 그러니까 이 구간, 이 저점을 특히 지켜줘야 됩니다. 이 저점 못 지켜주면 되게 많이 빠질 수 있는 목표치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게 장난이 아니거든요. 빠지는 게. 물론 여기서 이렇게 내려오면서 이백사십 일선 rebounding은 한번 나오겠죠. rebounding은. 그러니까 현재 얘 추세선을 그리면, 추세선을 그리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은 추세 복사해서, 복사해서 밑으로 당기게 되면요. 이런 식으로 당기게 되면 현재는 이 가격대거든요. 바로 앞에 있는 거니까. 그리고 또 하나 당기게 되면 여기하고 여기를 이렇게 같이 당길 수 있어요. 저점이니까. 그러면 여기만 이렇게 당기다, 당기게 되더라도 이만 이천 원대까지 내려올 수 있다. 적게 내려오면 한 이만 사천오백 원대에서는 rebounding을 줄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이건 이제 분봉 가서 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삼십 분봉이거든요. 삼십 분봉 이렇게 크게 보면, 크게 보면 이, 이, 이런 일봉상에 아까 그린 이런 추세대지만 여기서 작게 보면 이런 추세대가 나와요. 이런 추세대, 급하게 내려가는 추세대. 같은 각도로 이렇게 그으면 중간에 하나 뻗치마니까 긋겠죠. 그러면 이 차트를 이제 좀 크게 이렇게 놓고 보면, 크게 놓고 보면, 크게 놓고 보면 지금 이십일선 돌파를 한 번도 못했잖아요. 그럼 이십일선 돌파할 때 따라 들어가지 마시고, 따라 들어가지 마시고 돌파했다가 눌렸을 때 이십일 지지하는 양봉 뜨면 그 양봉이 시가 손절 잡고 올라가시면 돼요. 대응하시면 돼요. 얘는 분봉상으로 N자 목표치 또 이제 저쪽 가서 잡아드릴게요. 오 분봉 가서 오 분봉 가서 보시게 되면 찍찍찍 이렇게 쭉 내려온 거잖아요. 그러면 현재 상태에서는 인계 최우선 N자형 목표치입니다. 인계. 근데 여기 조그맣게 이렇게 N자형 목표치 줬거든요. 그러니까 반등의 구간은 나올 수 있다. 그리고 추세선 이렇게 긋게 되면 여기 넘어가면 되니까 넘어갔다가 얘도 이십일선 지지하는 양봉 나오면 매수 관점 보되 N자형 목표치가 되게 작을 거예요. 그러니까 아싸리 얘를 그렇게 보시는 것보다는 삼십 분봉 차트에서 삼십 분봉 차트에서 아까 말씀드린 요런 식으로 이십일선 넘었다가 눌렸을 때 이십일선 다시 돌파하는 양봉이 나오면 그때 매수 관점으로 보셔라. 그러면 최소한 얘가 반등의 목표치는 이만 칠천오백 원 정도에서 이만 칠천칠백 원 정도 나오겠네요. 그리고 이 추세선을 넘어가야 되니까, 넘어가야 되니까 최소한 얘는 차트 돌렸다라고 얘기하려면 이만 팔천육백 원을 넘어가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계속 반등을 먹는 거지 계속 바-, 방향은 하방향으로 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 차트 갖고 만약에 말씀을 드리면 네패스는요. 그러니까 어설프게 지금 매수 관점으로 보시 마셔라. 마셔라. 안전한 자리에서 사서, 안전한 자리에서 사갖고 더 비싼 가격에 사서 더 비싸게 팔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설픈 자리에 들어가지 마시고 조금 안전하게 양봉 뜬 다음에 들어가세요. 양봉 뜬 다음에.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